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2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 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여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가까이에 오실 때 하신 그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아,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겠구나, 우리가 그것을 우리 눈으로 보겠구나 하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현재 지금 로마 식민지 상황에서의 그런 압박, 압제 이런 것들로 인해 힘겨워하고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소망이 있었고, 지금 당장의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좀 더 긴 호흡의 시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깨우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동안 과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모두가 다 사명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이 있다는 그 사실을 한 귀인의 비유를 통해서 들려주고 있으신데요. 이 비유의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죠. 왕위를 받기 위해 먼 나라를 떠나는 귀인은 10명의 종들에게 각각 한 므나씩을 맡겼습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는 것이 주인의 뜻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명령은 단지 비유 속의 종들에게만 주어진 명령이 아닙니다. 사실 이 명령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분은 우리들 각자 각자에게 다양한 모양의 므나를 주셨습니다. 예를 들면 믿음의 은사나 물질이나 건강이나 시간이나 재능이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나 이러한 다양한 것들이 다 주님이 주신 이 사명을 수행하는 데 쓰이는 도구이더라 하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주님, 저는 가진 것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요. 그러나 주님은 얼마를 남겼냐 하는 그 능력보다 주인의 뜻을 받드는 우리의 충성을 보시는 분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님은 한 므나라 할지라도 그 한 므나를 가지고 생명을 살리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그 뜻을 받드는데 최선을 다하는 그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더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맡은 자리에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사명에는 누구나 예외가 없습니다. 나는 직분도 받지 않은 평신도니까 나에게는 아무런 사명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직분을 받았던 받지 않았던 상관없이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는 맡겨진 사명이 있더라는 것이죠. 우리의 직분이 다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형편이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내가 받은 그 한 므나를 가지고 주님의 뜻에 충성해야 될 사람들이다 하는 그 사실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충성하시기로 다시 다짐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사명이 있는 우리에게 칭찬과 상급이 있다. 칭찬과 상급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비유의 이야기를 보시면요, 귀인이 왕위를 받고 돌아왔을 때 종들은 각각 주인 앞에 결산을 하는데 첫째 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주인의 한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왕이 기쁘게 말을 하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했으니 열 고을 권세를 네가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종도 다섯 므나를 남기고 칭찬을 받습니다. 이 비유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배웁니다. 주인은 충성한 종들을 칭찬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주인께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게 되는 요소이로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충성하려 할 때 또 반드시 열매가 맺어지게 되어 있구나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충성하려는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열매가 맺어지겠습니까? 충성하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맡은 일의 크기로 우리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대하고 있는 우리 마음과 태도로 충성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가 하는 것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는 이런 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만 하더라는 것이죠. 때때로 세상에서는요, 우리의 수고가 막 묻히기도 하고 더 큰 수고에 그것이 잊혀지기도 하는데, 그래서 그러다 보면 이 충성을 다 했는데도 상대적으로 인정을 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주님은 다르시더라는 거예요. 주님은 단 한 잔의 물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위해 드린 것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조용히 흘린 그 눈물과 기도, 그 땀방울, 그 모든 것이 다 하늘의 상급으로 다 기록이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의 박수나 칭찬이 없다고 할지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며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날 우리가 주님 앞에 듣게 될 단 한마디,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보다 더 큰 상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사명이 있는 우리에게 칭찬과 상급이 있다, 그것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세상의 소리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묵묵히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는요, 사명이 있는 우리에게 결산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시면요, 모든 종이 다 칭찬받은 게 아닙니다. 셋째 종은 한 므나를 그대로 수건으로 싸두었습니다. 그는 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종의 문제는 과연 무엇이었겠습니까? 이 종의 문제는 다름 아닌 주인을 오해하는 바람에 두려워하기만 하고 믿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는 주인을 두려워했는데 주인을 신뢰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오해하는 것이 이렇게나 이 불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주인의 뜻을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 다 주인의 뜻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냥 막연하게 오해만 하고 있으면 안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순종은 절대로 두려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 없는 두려움은 결국 게으름과 핑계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인의 뜻을 오해하니까 자꾸만 게을러지고 자꾸만 핑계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결국 주인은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를 가진 종에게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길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산의 날은요, 어느 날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때에 느닷없이 각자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날은 우리의 예배, 우리의 헌신, 우리의 사명, 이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서 평가받는 날입니다. 그날 주님은 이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내가 맡긴 한 므나, 너는 그걸 가지고 어떤 마음과 어떤 태도로 임했느냐?
그 질문 앞에서 주님, 저는 그걸 가지고 좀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했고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이웃을 섬기고 사랑을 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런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정말 오실까? 주님이 정말 오실까? 그것을 의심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다릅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충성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작은 헌신이 하늘에서 영원히 빛나는 보석이 됩니다. 오늘 흘리시는 눈물이 내일의 상급이 됩니다. 오늘의 성실한 충성이 그날의 영광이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마지막에 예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담긴 그 충성으로 조금씩 조금씩 채워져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충성을 인정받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우리들 각자 각자에게 맡기신 한 므나를 다시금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게으름이나 두려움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충성을 다하는 사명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주님, 우리의 작은 일에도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게 해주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성실하게 주님의 뜻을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고 세상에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자 하시는 주님의 뜻을 펼치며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사명을 끝까지 놓치지 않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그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따스한 사랑의 음성을 듣는 그러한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명으로 전도하는 전도팀과 함께 해주시고 성실하게 복음의 씨를 뿌릴 때 누군가는 기쁨의 단을 거둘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능이 있습니다. 채연이와 서준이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지혜와 집중력을 주시며 준비한 모든 것이 기억날 수 있게 해주시고 시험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눈물 흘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의 손길로 싸매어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사 깨끗하게 치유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술하는 우리 선교사님과 또한 수술을 앞두신 분과 뿐만 아니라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움 중에 있는 분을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은총을 구하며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엎드리오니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실 줄 믿고 감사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